Welcome to Summit.
맨하탄 전경을 바라볼 수 있는 다양한 곳이 많은데 항상 사람들이 새로운 곳을 찾거든요. 왜냐하면 거기는 또 다른 어떤 메시지가 있지 않나. 아마 그래서 새로운 곳을 찾는 것 같아요. 그럼 그런 위에 올라갔을 때 우리가 볼 때 과연 전경만을 볼 것인지 아니면 그 새로운 곳에서 과연 내가 무엇을 느끼고 하는지도 우리의 공부 삼아 봤으면 좋겠고요. 이런 발상을 한다는 이 자체가 굉장히 신선하고, 우리는 보통 보면 뭐 정면, 뒷면 한데 이게 아니고 360도를 다 보게 해주고 아래 위를 다 같이 보게 해줬잖아요. 이거를 보면서 이 사람들의 생각의 확장이 다 일어난 것 같아요. 아래 위에 할 거 없고 또 양 사방을 다 보고 거기다 거울을 이용해서 이게 어마어마한 이 사람들하고 생각의 확장을 일으키게 해주는, 예, 그런 생각이 들고 정말 발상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예. 이제 여기서 만약에 더 확장이 된다면 과연 어떻게 할지 정말 궁금하고요. 저는 만약에 여기서 할 때는 이제 정사각형이 아니라 우리가 보는 정육면체, 팔각형 아니면 다이아몬드처럼 아주 정교하게 깎은 아마 그런 게 나와야 우리들이 또 사람들이 새롭게 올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더 진화 발전을 한다고 한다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야, 이런 발상을 한다는 이 자체가. 저희들 이 뉴욕의 엠파이어 스테이트도 가보고 록펠러 센터에서도 가보고 저기 있는 엣지도 가보고 다 가봤어요. 근데 보는 데마다 각도가 다 다른데 볼 때마다 저는 어디든 이 맨하탄은 참 정말 마음에 드는 도시고 내가 사랑하고픈 도시고 나도 여기서 어떤 세상의 어떤 일원으로서 여기서 정말 멋진 일도 하고 싶고요. 또 여기 있는 사람들과 이 세상을 뭔가 크게 움직일 만한 그러한 일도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가슴이 많이 뜁니다. 과연 어떤 인연을 만나서 우리가 세상에 멋진 그림을 그리고 우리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여기 와서 정말 재밌게 즐겁게 놀 수 있고 가족 단위로 와서도 재미있는 상상을 하고 재미있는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예. 정말 이 장소는 강력 추천하는 곳입니다. 예. 다음에 우리 회원님들도 여기 오셔서 한번 멋진 경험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생각의 확장이 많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네, 감사합니다.